가맹비 제로, 브랜드 이용료 제로, 인테리어 비용까지 없는 바이젠하우스 펍에서 새로운 파트너를 모집합니다. 십오 년간 연구 개발을 통한 자체 레시피로 독일 바이어만사의 수입 백 퍼센트 몰트만을 사용하여 brewmaster가 직접 꼼꼼하게 모든 공정을 관리하여 양조하는 수제맥주 생산기업 바이젠하우스. 이런 바이젠하우스의 파트너가 되어보세요. 짠! 새로운 시작을 준비 중이신 분들, 바이젠하우스는 가맹비 제로, 브랜드 이용료 제로, 인테리어 비용까지 제로로 창업 비용 부담감은 줄이고 기존 펍을 운영 중이셨던 점주분들께는 새로운 변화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바이젠하우스의 수제 맥주를 기존 취급점보다 저렴하게 공급받으며 매월 삼만 원으로 맥주 라인 청소 및 관리, 매년 자사 제품 라인 무상 교체로 전국 어디서든 바이젠하우스의 수제 맥주를 즐길 수 있도록 합니다. 맛있는 맥주는 기본! 첫 계약 기념 메뉴판 인쇄비 지원, 로고컵, 탭핸들 등 바이젠하우스 브랜드 아이템을 무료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점주분들의 요청에 따라 바이젠하우스 기존 레시피 교육과 수제맥주 관련 교육까지, 로건스 택시와 디자인 독점 제휴로 브로슈어 하나하나까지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십팔 년 제이 공장에서 병맥주와 캔맥주 설비까지 계획 중이며 본사 자체적으로 온오프라인 홍보를 통한 가맹점들의 간접 홍보 효과로 점주님들과 함께 상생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이 모든 혜택의 점주분들의 조건은 단 두 가지! 매장 내 취급 맥주 오십 퍼센트 이상 바이젠하우스 수제맥주 사용, 바이젠하우스 로고의 간판 설치. 이외 내용은 강제 규정 없이 점주분들께서 운영하고자 하는 자유로운 운영 방식을 존중하여 계약을 진행합니다. 맛있는 맥주를 전국 어디서든 즐길 수 있도록 바이젠하우스와 함께하세요. 음.